오늘은 반도체 산업과 글로벌 AI 시장의 핵심 기업 중 하나인 TSMC가 내년, 즉 2026년 첨단 공정 가격 인상에 나설 것이라는 소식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AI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첨단 반도체의 생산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 세계 최대 파운드리 기업인 TSMC의 가격 정책 변화는 단순한 가격 조정 그 이상으로 글로벌 반도체 생태계 전반에 중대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먼저 이번 소식의 핵심은 TSMC가 고객사들과 2026년 첨단 공정 가격 인상에 대한 협상을 이례적으로 조기 착수했다는 점입니다. TSMC는 지난 9월부터 주요 고객사들과 직접적인 협상 테이블을 열고 3나노와 같은 첨단 공정의 생산 비용 상승을 반영한 가격 인상 계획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AI 수요 확대, 기술 복잡도 증가, 재료 및 에너지 비용 상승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한 전략적 결정으로 풀이되며 단순한 단가 조정이 아니라 고객 맞춤형 전략적 파트너십을 전제로 한 협의라는 점에서 주목됩니다. 업계 및 리서치 기관들의 전망에 따르면 이번 가격 인상은 최소 3%에서 최대 10% 수준까지 다양하게 적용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고객사의 구매 규모, 기술 채택 시점, 협력 관계 등에 따라 차등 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TSMC는 2023년부터 다시 정상화된 판매 할인 제도를 운영하고 있으며 코로나19 시기에도 임의적인 가격 인상을 하지 않았던 전례처럼 이번 조정 역시 기회주의적 접근이 아닌 전략적 기반 위에서 이뤄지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TSMC 측은 이번 사안에 대해 공식적인 언급을 피했으며 가격 정책에 대해서는 기존 입장대로 논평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시장과 고객사들은 이미 2026년 가격 인상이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분위기며 특히 3나노 공정은 이미 공급 부족 상태에 있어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일치된 견해입니다. TSMC의 매출 구조를 보면 5나노와 3나노 공정 제품군이 전체 매출의 60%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며 이는 TSMC가 첨단 공정을 중심으로 한 기술 리더십을 기반으로 시장을 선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2025년 2분기 기준 3나노가 23%, 5나노가 37%의 비중을 기록했으며 이러한 흐름은 2026년에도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회사는 지속적으로 첨단 및 특수 공정에 투자를 이어가고 있으며 고객과의 긴밀한 협력을 바탕으로 수요 예측 및 생산 계획을 정교하게 조율함으로써 안정적인 수익 확보와 함께 공급망 안정성을 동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가격 인상의 가장 중요한 배경은 단연 AI 수요의 폭발적인 증가입니다. 챗GPT를 비롯한 생성형 AI, 고성능 연산용 반도체, 전력 관리 칩 수요가 급증하면서 TSMC의 첨단 공정 생산 능력은 지속적인 공급 부족 상태를 보이고 있으며 이로 인해 자연스럽게 가격 인상 압력이 높아진 상황입니다. 시장조사기관 트렌드포스는 이와 관련해 AI 기반 전력 관리 칩의 수요 확대가 파운드리 산업 전체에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2026년에는 주요 파운드리 업체들이 전면적인 가격 인상에 나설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따라서 이번 TSMC의 조기 협상은 시장 전반의 흐름을 반영한 전략적 대응으로 평가됩니다. TSMC는 여전히 첨단 공정 분야에서 대체 불가능한 글로벌 독점적 위치를 점유하고 있으며 삼성전자와 인텔 등 경쟁사들이 추격하고 있지만 양산 능력과 안정성 측면에서 압도적인 격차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기술 우위와 AI 수요 증가가 맞물리며 외국계 증권사들은 TSMC의 중장기 실적 전망을 잇따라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AI 응용 매출이 2028년에 전체 매출의 35%를 차지할 것으로 예측되었지만 최근에는 2025년 내 조기 달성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가격 인상과 함께 TSMC의 수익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강화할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하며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높이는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TSMC의 2026년 첨단 공정 가격 인상은 단기적인 가격 조정이 아닌 시장 구조와 기술 수요의 본질적인 변화에 따른 필연적인 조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AI 수요가 만든 공급 부족, 생산 비용의 상승, 기술 복잡도의 심화, 그리고 TSMC의 전략적 파트너십 기반 접근 방식은 단순한 가격 인상 이상의 무게를 지니고 있으며 글로벌 반도체 산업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TSMC가 향후에도 첨단 공정 분야에서 지속적인 우위를 유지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번 가격 인상이 고객사 및 산업 전체에 어떤 장기적 영향을 줄 것인지에 대해 우리는 지속적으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